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정광성입니다. 오늘은 지방 부동산이 어려운 상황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혹시 조만간 있을 조기대선에 후보자로 나오신 분들이나 또는 국회의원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현재 광주 지역의 골목 상권은 파탄 지경입니다. 상가 공실률이 전남대 상권은 사십사 퍼센트, 금남로 충장로 상권은 삼십일 퍼센트라고 하는데, 제가 살고 있는 이곳 수완지구도 예외 없이 점포 임대가 써붙여진 곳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월 소득 백만 원도 안 되는 자영업자가 전국적으로 구백만 명이 넘는다고 하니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아파트 거래는 또 어떻습니까? 거래가 완전히 멈춘 상태입니다. 이사를 가고 싶어도 기존 집이 안 팔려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취득세, 재산세, 종부세 등 각종 세금 정책에서 서울의 똘똘한 일 주택자와 지방의 저가 다주택자가 서로 형평성에 맞게 공평한 세금 부담이 되도록 바뀌어야 합니다. 주택을 보유수가 아닌 주택 가액을 기준으로 정책을 변경해야 합니다. 다주택자에게 중과되는 각종 세금 정책을 폐지해서 지방 부동산 거래가 정상화되도록 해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